안녕하세요. 유리그캠의 우앱입니다. 좀만 옆으로 와주실 수 있어요? 먼저 중앙대학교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의 미드필더 주장 최재훈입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이기시거나 비기셔야 왕중왕전에 가까워지시는데 오늘 아쉽게도 마지막에 실점을 하면서 비기셨어요. 오늘 경기력에 대해.
저희가 초반에 골을 넣고 후반까지 집중을 해서 끝까지 이겼어야 되는데 후반에 약간 집중력이 떨어져서 한 골을 실점하고 그다음부터 이렇게 무승부가 돼서 힘든 경기가 된 것 같아요.
오늘이 복귀전으로 알고 있는데 오랜만에 경기 뛰는 거라서 힘드실 것 같은데 오늘 힘드신 점 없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힘들긴 힘든데 경기를 재활할 때도 계속 나가고 싶고 정말 간절해가지고 이번 경기는 비긴 거 빼고는 후회 없이 뛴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경기 디지털대와 <laughs> 경기와 이기시거나 비기셔야 왕중왕전에 올라가시는데 다음 경기와의 각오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기보다 더 같이 팀원들끼리 똘똘 잘 뭉쳐가지고 다음 경기는 확실하게 완승을 할 수 있게 꼭 승리하겠습니다.
네, 완승하길 희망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나에게 등번호 8번이란?
투지 번호입니다.
이유가 뭐죠?
제가 이렇게 볼을 이렇게 기술처럼 다룰 수 있는 선수가 아니라 항상 팀의 보탬이 되고 그래야 되는 역할이라서 저한테 8번은 투지라는 번호 같아요.
네, 지금까지 최재훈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